안녕하세요, 올드클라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예전에도 한번 비교를 해 보았던 하이맥스 칠천 케이 장미바리깡과 wahl 매직 클리퍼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다시 한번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 다시 한번 비교해, 비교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어, 제가 예전에 이발소를 하는 초창기 때는 이것만 썼지만 어, 이제 시간이 흘러서 이 wahl 매직클립도 많이 쓰게 되어서 다시 이제 비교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우선 이 wahl 매직클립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이 외관이 이건 왈사에서 이제 만들어진 클리퍼고, 어, 왈사는 굉장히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거의 뭐 클리퍼 전문기업으로 가장 유명한 기업이죠. 역사로 오래되고 그리고 미국 기업입니다. 어, 그 성능이 좋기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어, 우선 이제 간단하게 외관부터 살펴보자면 남성적인 뭔가 이 각들이 살아있고, 이렇게 클리퍼 날도 보시면 각도 살아있고 상당히 큽니다. 되게 미국산스럽게 큽니다. 스위치도 이렇게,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가 나는 up down 방식에 뭔가 사용감도 시원시원합니다. 꼭 미국산의 정석적인 외형입니다. 배터리는 백이십 분 충전해서 구십 분 사용이 가능하고, 어, 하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배터리가 어, 상, 백이십 분보다도 훨씬 더 빨리 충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방전이 잘 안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무게도 이백칠십구 그램으로 어, 국산과 일본 바리깡들의 무게가 보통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인 것에 비해 어, 상당히 묵직합니다. 하지만 이 매직클립의 상위 호환 모델인 wahl 시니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의 경우 보통 무게가 삼백칠십 그램이어서 이 왈만, wahl 제품만 쓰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매직클립이 그나마 가벼운 제품군에 속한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실사용을 해 보았을 때 이 정도의 무게가 있어서 오히려 페이드, 이렇게 올려치는 페이드를 칠 때 상당히 안정감 있게, 어, 그리고 이제 이 모터의 성능이 좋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잘 잘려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 저희가 면도할 때도 너무 가벼운 면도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무게가 있는, 어, 일 클래식 면도기들을 쓸 때는 무게감 있는 것들이 수염을 안정적으로 미는 이제 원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알피엠이 상당히 안정적이어서 한 번만 지나가도 모두 저희 모발이 모두 잘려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페이드의 시간이 무겁지만 오히려 이 한 번만 지나가면 돼서, 어, 페이드 시간을 더 단축시킬 수 있는 좋은 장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클리퍼를 사용하실 때 이 옆에 레버가 있어서, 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제 길이를 좀 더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제가 이발 초창기 때는 얘만 사용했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 wahl 매직클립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이 레버 때문, 이 레버 때문인데요. 어, 이 레버를 쓰고서부터 저는 대략 이 삼 밀리미터와 육 밀리미터 이 두 가지 탭만 주로 사용할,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삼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이제, 아, 저는 육 밀리미터부터 사용하죠. 육 밀리미터부터 사용하고 삼 밀리미터를 사용하면 그 가운데 미세한 공간이 좀 틈이, 그러니까 뭐 블럭이 살짝 남게 되는데 그 공간을 이 삼 밀리미터 탭을 낀 다음에 레버를 올려서 미리를 삼 밀리미터보다 살짝 더 미리수를 줘서 흡수시키면 더 자연스럽게 흡수를 하게 됩니다. 요 장미바리깡 경우도 제가 육 밀리미터와 삼 밀리미터만 사용했지만, 어, 아주 이제 삼 밀리미터에서부터는 세심하게 이제 신경을 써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는데, 얘는 이 레버를 통해서 손쉽게, 예, 자연스러운 페이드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버 때문에 저는 이제 최근 들어서 wahl 매직클립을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단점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어, 딱히 단점은 없는데 이 탭들이, 탭들이 이 보시면 육 밀리미터도 상당히 이 장미 바리깡에 비해서 이 탭의 날이 너무 깁니다. 높이는 같지만 이게 길기 때문에 얘보다 미리수가 더 나가면 더 길어져요. 엄청 길어져요. 그래서 이 기, 이 길이감 때문에, 어, 모발을 이제 밀 때 확인하는 게 장미 바리깡, 장미 바리깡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힘들다, 좀 헷갈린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길기 때문에 이 귀 옆으로 지나갈 때도, 어, 좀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예, 단점은 그 정도, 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이 탭의 이 긴, 긴 가이드 때문에 오히려 이 페이드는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얘가 길을 잡아주기 때문에, 길을 잡아주는 게 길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평탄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예, wahl 매직클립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이제 하이맥스 칠천 케이 장미 바리깡, 아마 이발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바리깡인데요. 어, 외관부터 wahl 클리퍼와 확연히 다릅니다. 어, 일본과 한국에서 만든 제품답게 외관이 뭔가 상당히 겸손해 보이고 트레이드 마크인 장미가 여기 보입니다. 그래서 장미 바리깡이 되었습니다. 크기도 wahl 클리퍼에 비해서 예, 이만큼이나 작습니다. 소리도 매직클립에 비해서 예, 상당히 정숙하죠. 매직클립 같은 경우는 소리가 이런 반면에 예, 장미 바리깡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님들과 이제 대화가 시작된다면 예, 얘를 쓸 수밖에 없는 게 이 소리가 확실히 작기 때문에 어, 손님들 간에 이제 대화가 있거나 이제 제가 깎아주는 사람과 이제 대화가 있을 때 예, 주로 이 매직 클립을, 매직 클립이 아니라 이 장미 바리깡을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다섯 시간 충전해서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사람들을 많이 자를 때면은 그냥 유선을 꽂고선, 예, 선을 꽂고선 계속 사용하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무선인 상태에서는 배터리가 상당히 빨리 닳고 제 거는 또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더 빨리 닳고 있습니다.
무게가 백, 무게는 이제 백오십 그램 정도로, 어, 매직클립에 비해서 상당히 가벼워서, 어, 요즘 이제 매직클립만 쓰다가 오랜만에 얘를 쓰니까 정말 이제 손이 날아갈 듯이 가벼웠습니다. 그래서 또 가벼운 맛에 또 편한, 이 또 편한 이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장미바리깡도 날이 예리하, 예리하기로 이제 둘째가면 이제 서럽기 때문에 한 번만 지나가도 이발이 되지만 너무 가벼워서 이제 보통 이 얘를 쓰게 되면은 보통 사람들이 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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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짝깔짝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너무 깔짝깔짝 되면 머리가 이제 이 기계에 닿아서 다 커트가 되기 전에 계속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어, 오히려 두 번, 세 번 이렇게 같은 자리를 반복하게 되기 때문에, 어, 이 한 번만 지나가도 되는 매직 클립보다 더 오래 걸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사용할 때는 좀 인내심을 가지고 슬쩍 이렇게, 예, 올리시는 게 오히려 페이드를 칠 때 시간이 단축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탭 같은 경우는 얘는 세 개만 존재하는데, 어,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예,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인데 보통 저희가 사게 되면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 탭만 주게 됩니다. 두 가지여도 네 가지죠. 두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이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는 따로 시중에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음, 저는 이게, 어, 이, 이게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걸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통 이제 왈을 쓰던 다른 것들을 쓰던 많이 쓰는 미리수가 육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얘를 사용하시려면 얘를 꼭 따로 몇천 원 주고, 어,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얘의 이제, 이제 장점이자 단점은 뭐냐면 이 탭이 왈에 비해서 요 탭 날이 상당히 짧습니다. 이 짧은 게 뭐가 좋냐면 이렇게 올려 칠 때 머리에 이제 페이드 선을 더 잘 이제 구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상당히 그 구분하는데 편합니다. 편한데 문제는 이제 짧기 때문에 이렇게 똑바로 이제 올리기는 좀 왈보다는 좀 어렵다. 그래서 더 신경을 써야 된다. 이제 이런 게 있겠고, 근데 또 이게 또 짧기 때문에 귓바퀴를 돌릴 때는 상당히 편하다. 네, 그런 단점과 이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단점은 배터리가, 어, 상당히 빨리 단다. 배터리가 떨어지면 알피엠이 훅 떨어지면서 이제 머리도 좀 씹을 수가 있게 되고, 어, 오래될수록 배터리 연식이, 어, 연식이 오래될수록 배터리 맛이 확 가버립니다. 근데 또 요즘 나오는 이제 하이맥스 칠천 케이에스라는 이제 제품, 여기 이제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조금 충전해서, 조금 충전해서 상당히 오랜 시간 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게 몇 분이냐면, 어, 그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한 번 충전하는 시간보다 한 두 배, 세 배 더 오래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같은 하이맥스지만 옛날엔 히타치라고 이렇게 로고가 새겨져서 나왔던 팔천팔백, 팔천팔백 케이도 요즘 옛날에 나온 것들은 한 시간, 다섯 시간 충전해서 한 시간 썼다면 요즘 것들은 그것도 뭐 한 번 충전하면 그것보다 충전한 시간보다 한 두 배, 세 배 정도 더 쓸 수 있게, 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똑같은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최근에 만들어진 칠천 케이에스나 팔천팔백 케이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팔천팔백 같은 경우는 좀 더, 어, 이것보다는 일본풍스럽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미세하게 다르게 생겼고, 팔천팔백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한 버전이 없습니다. 이제 온하고 오프만 있어요. 이렇게 센 버전만 있어요. 예. 저도 이제 조만간 그거를 구입할 예정인데, 그거 구입하면 그것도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팔천팔백 같은 경우는 요 탭들을 요 칠천 케이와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배터리 충전기도 호환이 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많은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걔도 나중에 사게 되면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팔천팔백이 좀 더 남성적으로 생긴 것 같더라고요. 예. 어, 자, 이렇게 오늘은, 자, 이렇게 오늘은 장미바리깡과 왈사의 매직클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가졌는데요. 제가 최근에는 이제 옛날엔 장미만 썼지만 지금은 매직클립을 주로 많이 쓰는 이유는 요 레버의 활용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이다. 그리고 페이드를 올릴 때 무게감이 있어서 안정감이 좋다. 그리고 얘는 물론 얘는 가벼워서 좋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주는 뭔가 이 묵직한 맛이 있어서, 어, 요즘은 예, 이 매직클립을 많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 첫 번째, 이 제가 아주 오래전에 올렸던 이 첫 번째 비교 영상은 제가 상당히 초짜일 때 했던 거라서 예, 비교를 잘 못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매직클립도 많이 사용해 본 결과 상당히 두 개의 이점을 확실히 어, 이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